대구 남구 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스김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깜짝 놀랐습니다.
정말 많이 오셨죠?
와, 네.
대구가 한 번 뭉치면 그게 한 5만 명씩 모여요.
<laughs> 그러니까요. 와.
저기 산에도 가득해요 지금.
그러니까 저기 꼭대기까지 다 계시네요.
네, 아닙니다. 정말 우리 미스김 노래 잘하죠? 네, 시원시원하고 정말 노래 잘하고 열심히 합니다. 우리 노래자랑 예심에서도 와서 그냥 서비스로 노래하고 참 열심히 해요.
우리 남희석 선배님께서 또 저를 사랑해 주시니까 제가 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아유, 왜 그러세요. 예. 자, 오늘 참 이렇게 오셨는데 또 분위기 한번 띄워주셔야죠.
또 미스김이 흥하면 또 흥을 빼면 시체이기 때문에 오늘은 또 특별하게 남희석 선생님과 함께 무대를 꾸며봐도 될까요?
그럼요. 저 노래를 잘 못합니다. 자, 앵콜 세 번 시작!
자, 여러분 미스김의 신나는 에너지 보내드리겠습니다. 함께 즐겨주세요. 박수! 여러분 미스김 열차 출발합니다. 1, 2, 1, 2, 3, 습니다. 힘차게 달려라! 달려라 고향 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눈 감아도 떠오르는 그리운 나의 고향여. 여러분 즐거우시죠? 이들이 또 박수와 박수. 그대리 사랑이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해야 해야 너를 사랑하라 산대를 쳐라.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. 박수 치시면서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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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 다들 돼지의 안무 아시죠? 함께 즐겨주세요. 허들이 외로운 이정표 밑에 마을에 나그네야 해가 졌 쉬지 말고 셋 넷!
나그네야 나그네야 해가 졌느냐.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달빛의 길을 물어. 꿈의 어린은 대구 남구 찾아가.
미스김! 잘한다! <laughs> 아이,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잘했습니다. 너무너무 잘합니다. 아유, 좋아요. 미스김 덕분에 노래도 해보고 고맙습니다. 오늘 노래자랑 끝날 때까지 여러분 안전을 위해서.